안녕하세요. 말랑팡스의 로드맥스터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것은 너프 울트라 쓰리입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sawed-off shotgun이 떠오르네요. 다만 실총의 경우 총열 아래 관 형태의 탄창을 배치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울트라 쓰리에는 상자형 클립이 달려 있어서 총구 아래가 툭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거 참 특이하네요. 본체 위에는 가늠쇠와 가늠자가 있고 그 사이에 택티컬 레일이 하나 있습니다. 뒤쪽에는 다트를 다섯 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꼬리부터 넣어주면 됩니다. 이쪽과 이쪽, 어느 쪽부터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팁부터 넣어도 되긴 하는데 고무의 마찰력 때문에 상대적으로 잘 안 들어가네요. 다트를 뺄 때는 반드시 꼬리를 밀거나 팁을 당겨서 빼내야 합니다. 꼬리를 당겨서 빼려 하면 팁이 걸려서 이렇게 뜯어질 수 있습니다. 권총 손잡이 둘레는 방아쇠 바로 아래 기준으로 십삼 센티미터 정도이고 권총 손잡이 끝에서 방아쇠까지의 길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다트를 발사하려면 우선 장전 손잡이를 뒤로 당깁니다. 그럼 이 다트 삽입부가 열리는데 여기에 다트를 집어넣고 장전 손잡이를 앞으로 되돌리면 발사 준비 완료입니다. 클립에는 다트가 여덟 발 들어갑니다. 장전 손잡이를 당겼다가 앞으로 되돌려서 발사 준비가 되면 방아쇠를 당기기 전까지 이렇게 장전 손잡이가 고정됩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문제가 생겨 다트 삽입부를 열어야 한다면 여기 릴리즈 버튼을 누르면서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됩니다. 릴리즈 버튼으로 장전 손잡이 잠금을 푼 다음에 다시 발사하려고 하면 이렇게 끝까지 되돌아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땐 억지로 앞으로 밀려고 하지 말고 다시 뒤로 끝까지 당겨주세요. 그럼 이렇게 장전 손잡이를 앞으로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발사 성능을 살펴볼까요?
탄속은 삼십 발 평균 초속 삼십일 점 칠 미터 정도였습니다. 울트라 시리즈인 만큼 다트 발사 성능은 높은 편이지만 실용성은 좀 미묘합니다. 일단 장탄수가 여덟 발로 많지가 않네요. 그럼 재장전이라도 편해야 하는데 이 녀석은 재장전도 불편합니다. 가령 같은 내장 클립을 사용하는 모듈러스 섀도우의 경우 삽입부하고 다트를 잡아주는 부품의 배치가 깔때기 모양으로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는데 울트라 쓰리는 입구 쪽에 턱이 있고 다트를 잡아주는 부품도 제법 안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 다트를 넣을 때 그림처럼 되어버리는데 이 옆에 생긴 공간에 자꾸 걸리게 되네요. 거기다 섀도우는 삽입부의 깊이가 그다지 깊지 않아서 다트를 밀어넣기 편한데 울트라 쓰리는 누를 수 있는 방향이 바로 위로 제한된 만큼 각도가 틀어지면 다트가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추가로 다트 꼬리의 돌기 위치도 맞춰줘야 하고요. 집안에서 과녁 쏠 때야 상관없지만 너프와 같은 급박한 상황에서 빠르게 재장전을 할 수 없다는 것은 문제가 있네요. 거기다 이런 펌프 액션 방식의 블래스터라면 자연스럽게 기대하게 되는 기능인 slam fire도 이 녀석한테는 없습니다. 뭐 slam fire가 된다고 해도 장탄수가 많지 않고 재장전도 느린데다 펌프가 움직이는 거리가 엄청 길어서 활용하기 힘들겠지만요. 여담으로 권총 손잡이가 울트라투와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매끄러운 기둥 형태가 아니고 단차가 있어서 앞쪽이 얇고 뒤쪽이 두꺼운 게 저 개인적으론 잡는 느낌이 좀 불편하네요. 거기다 모터 버튼이 빠진 만큼 가운데 손가락이 닿는 부분만 가늘어지는 것도 미묘합니다. 이건 뭐 취향 문제일 수도 있으니 참고만 하세요. 울트라의 우월한 성능을 활용해서 너프에서 다른 사람들을 다 때려잡고 싶다 라는 분께는 추천하기 힘든 블래스터입니다. 그래도 기능상 심각한 문제는 없으니 울트라 시리즈에 흥미가 있고 생긴 게 마음에 든다면 하나쯤 구입해도 나쁘진 않겠네요. 지금까지 말랑팡스의 로드 맥스터였습니다. 더 많은 너프 정보를 원하시면 말랑팡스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거나 네이버 카페 말랑팡스를 찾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말랑팡스.